지방에서 오신 고객님 4개 설치. 4개. 올라가세요. 키 본인이 갖고 있지 않나?
예. 아니,
아, 거기에 사모님 계시네. 한번 걸어보세요. 어떤 변화가 있나? 예. 걸어보세요. 예. 한번 껐다가 걸어보세요. 한번.
다시요?
예. 예전 습관이 있을 거예요. 고객님 안다고 이 차 성능을.
네.
요거 이 차 본인이 운행했기 때문에 본인이 아시잖아. 예전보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.
좀 조용해진 것 같아요.
그쵸?
예.
시동 한번 걸어보세요. 다시 한번. 얘 뭐 내일 나타나는 게 그 자리에 다 나타난다고, 고객님. 시동 속도 걸리는 것도 어떤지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. 그냥. 고객님이 그 셀을 길게 잡고 있었다고 지금.
예.
걸렸는데 예전 습관이 있어서 따라 돌아간 거예요. 세르모다가. 한 번만 다시 한 번 더 해보세요. 한 번만 더 해봐. 예. 그냥 시동이 걸렸다고 근데 세로가 잡고 있다고 고객님 아시죠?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
예.
이게 다른 뜻은 아니고 예전에 습관이 바꾸면 더 좋아질 거라는 거야. 엔진 소리도 많이 조용했죠?
예, 많이.
인정하죠?
예.
이거 차 팔면 고객님 이전도 가능해. 평생 쓸지 몰라. 잘 챙기시라고. 남 주지 마시고. 안 맞으면 작으면은 약게 양면 테이프 가면 막 쓸 수가 있어. 살짝 마감하도. 그러니까 평생 쓸 겁니다, 고객님.
네.
잘 챙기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고. 어디서 오셨죠, 고객님?
온양.
예, 저거 정보를 한번 쓰려고. 온양이고 맞잖아, 고객님. 실망 안 시킨다고 내가 말씀드렸죠? 예, 정보를 한번 쓰겠습니다, 고객님. 예, 감사합니다. 예. 네.